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에 있는 신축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주차장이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일렬로 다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자, 경인교대역 도보 5분이면 갈 수 있고요. 초중고는 10분 정도. 그 다음에 입주금은 여기는 3천만 원부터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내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내부에 들어왔고요. 보시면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되어 있고, 가운데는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링 체크하시라고 이런 식으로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렇게 띠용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현관 왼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 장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안쪽 내부 볼 텐데 층고를 보고 좀 많이 놀랬습니다. 자, 층고 한번 보실게요. 층고가 이렇게 굉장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자, 층고 높이도 제가 한번 같이 띄워 드릴게요. 여기는 층고가 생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집이 엄청 크게 보이게끔 개방감 있게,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 굉장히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거실 사이즈 같이 띄워드리니까 한번 먼저 보시고요. 자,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이렇게 되어 있고, 소파 지금 3인용 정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아트 월로 되어 있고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것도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아까 못 보여드렸지만 실링 팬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실링 팬이 있으면은 이제 나중에 에어컨 킬 때 훨씬 더 시원하게 될 수가 있는 것도 이 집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는 주방입니다. 자, 주방이고 보시면은 상부장 그리고 밑에 하부장, 이렇게 보시면 이제 놓을 수 있는 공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많고요. 이 옆에는 키 큰 장으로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옆에는 주방 옆에 베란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베란다 사이즈 괜찮게 나온 거 볼 수가 있고요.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으니까 주부분들 동선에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창과 이 거실창이 마주보는 창이어서 이제 환기라든지 이런 거에 엄청 유리할 것 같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요. 자, 메인 욕실 이렇게 보시면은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이 안쪽으로 욕조랑 같이 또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안방부터 각 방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이쪽 길이가 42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약에 장롱이 12자 이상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고요. 안방 자체도 보시면은 이렇게 층고가 좀 높게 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뭐 파우더룸처럼 이렇게 꾸며 놓은 겁니다. 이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부부 욕실이고 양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환기창, 수납장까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10자 이상 나와서 자녀분들 방으로 추천을 드릴 만한 곳이라고 보면 좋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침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기방 느낌을 해놨는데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생활하실 때 불편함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저 앞쪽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우풍을 한번 걸러줘서 조금 더 단열 효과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여기는 이제 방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는 총 베란다가 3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 베란다 있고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보일러 1등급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 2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워시타워라든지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경인교대역 도보 5분이면 올 수 있는 이 현장. 자, 층고가 굉장히 높고 방 4개니까 활용성도 아주 좋고 베란다는 또 3개니까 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